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남편 할아버님이 1939년에 돌아가시고 나서 현재 손자는 20여 년 전에야 조상 땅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찾아보니 농촌진흥청에서 소유한 사실을 알고 소송을 여러 차례 하자 15,000평 중에서 160평만 주고 14,000평은 소유권 주장을 해서 소송비만 어마어마하게 들고 지금도 소송 준비하는 상태입니다. 어느 개인도 아닌 국가가 개인 땅을 먹고 소유권 주장을 하면 소송을 하면 어김없이 진흥청에서 가짜 서류를 만들어 놨다가 들이대는 바람에 할 때마다 졌습니다. 이런 억울한 경우 허경영 씨님께서는 대통령이 되시면 어떤 대책을 세우실 것인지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저거는 관계 공무원들도 이제 저런 짓을 안 해요. 에? 개인의 권리를 최대한 찾아주는 쪽으로 가지. 관계 공무원이 뭐 국가에 애국한답시고 민간인 땅을 뭐 강제로 빼서 이런 짓을 하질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저런 거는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들 앞에 교육을 하겠지. 텔레비에 와서 이야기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강의도 하고 하죠. 그러니까 모든 공무원이 순화가 돼. 그래서 자기 것은 자기에게, 나라 것은 나라에게, 이게 자연스럽게 정리가 돼. 알겠죠? 뭐 국가에게 뺏어두면 지한테 뭐 이익이 있나? 개인 땅을? 그래 안 그래? 나라의 걸 뭐 들이대 가지고 나라가 뺏어가고 이럴 이유가 없어. 그죠? 그게 개인 거면은 돌려줘야지. 알겠죠? 이제 내가 대통령이 되면 그런 억울한 일이 없다. 그래서 지금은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 가운데 권한이 많이 축소되어 있어요. 대통령의 권한이 많이 축소되어 있는데 그것은 국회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어. 근데 나는 앞으로 대통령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 때는 대통령이 국회 인사권 다 있었어요. 국회의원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이 국회 인사권까지 사법, 입법, 행정 다 인사권을 소유했었어요. 네, 그런 체제로 돌아갈 겁니다. 강력해요. 알겠죠?
국회라고 해서 국회의원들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그 당시에는 유정회가 있어가지고 뭐 국회의원의 뭐 정부 국회의원의 몇 프로는 정부 여당 대통령이 딱 정했어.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상당히 강력한 정부가 될 거예요. 알겠죠? 뭐 여러분이 말하는 민주주의가 이 democracy가 만능이 아니야. 그 위에 신정주의가 나타나는 거야. 내가 이야기했죠? Theocracy. 이 theocracy, 이 democratic theocracy라고 그래도 되고 theocratic democracy라고 그래도 돼요. 알겠죠? 양쪽으로 해도 다 신정주의야. 이 신정주의가 되면은 신적인 존재가 정치를 하는 체제야. 알겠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관료들은 그 자의 명령이 그게 일반 사람하고 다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란의 신정주의는 그 호메니용이 있을 때 그게 제대로 만들어졌는데 그 호메니용이 죽고 나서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거는 democratic theocracy인데 나는 뭐죠? 에? 나는 완벽한 컴플리트, 완전한 theocracy죠. 그러니까 이 이란이 하는 이 democratic theocracy나 theocratic democracy나 같은 말인데 이런 민주 신정주의는 안 해. 알겠죠? 내가 하는 것은 complete theocracy, theocracy complete. 이래도 되고 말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신정주의. 신이 직접 와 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나는 뭘 만들어 놓고 갑니까? 매뉴얼, 시스템. 알겠죠? 요걸 제대로 만들어 버리면 뇌물을 준 사람은 처벌 안 한다. 이러면 뇌물 받을 사람이 없어. 맞아, 맞아. 아무도 안 받아요. 왜 그런 거 안 만듭니까? 물가 인상분 이상 올라간 거는 국가 거다. 그 법칙 하나만 딱 명문해버리면 부동산 투기할 사람 있나? 지금 떵떵거리고 다니는 사람 중에 부동산 투기로 부자 된 사람 너무 많아. 이 잘못된 거야. 뼈 빠지게 택배 운전수 해가지고 돈 번다고 뛰어다니다가 병신된 사람이 있어도 부자 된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 이거 잘못된 사회란 말이야. 알았죠? 에? 머리 굴려가지고 그렇게 부자 되는 거, 땅 투기하거나 이런 시대를 정리해 주겠다. 제가. 알겠죠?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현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